노래인데요. 이거는 사랑사탕이라는 제 노래이고요. 이 곡에는 뭔가 슬픈 사연이 있어요. 제가 사실 헤어졌을 때 만든 노래예요. 그래서 뭔가 사라져도 괜찮을 너에게 내가 뭘 바라고 기대었던 걸까? 이거는 그냥 사랑이 아니라 그 순간에만 달콤한 사탕 같은 거 아니었을까? 하면서 <laughs> 장난스럽게 만든 노래입니다. 이 노래에서 여러분이 같이 또 박수로 도와주실 부분이 있는데요. 이거는 좀 박수 고난이도예요. 세 박자라서 쿵짝짝 쿵짝 이러면 짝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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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. 좋아요. 연습해볼까요? 짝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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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. 잘한다. <laughs> 고마워요. 그러면 사랑사탕 들려드릴게요. 짝짝 짝짝 짝짝.
노력을 해봤어 네 맘에 썩들 때까지. 아주 예쁘게 다듬어서 순간 반짝 빛이 나게. 생각을 해봤어 먼지가 쌓일 때까지. 내가 나를 돌아본 건 곰팡이가 필 때쯤이던가. 사라져도 괜찮을 그대에게 나는 어떤 걸 기대하고 바래왔는지 기대왔는지 사랑이었을까? 사탕이었을까? 기대를 해봤어 하늘에 붕 뜰 때까지. 구름 위로 올라가서 진짜는 다 가려지게. 상상을 해봤어 다 잊혀지는 상상을. 초콜릿을 꺼먹듯이 너도 다 잊혀지면 어떨까? 사라져도 괜찮을 그대에게 나는 어쩜 널 기대하고 바래왔는지 기대왔는지 사랑이었을까? 사탕이었을까?
마지막이에요. 감사합니다. 아, 마지막 곡이라는 얘기는 아니었고요. 저는 30분간 버스킹을 합니다. <laughs> 네, 자작곡 어떤가요? 좋죠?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그래서 자작곡 듣고 좋으셨다면 정튠 검색해 주시고요. 어디에든 검색하면 나온답니다. 네, 그럼 자작곡을 연달아 불렀으니 또 커버곡을 하나 해보려고 하는데요.